욥기 10장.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인 욥기 10장의 말씀을 보면 욥이 자신의 마음을 항변하는 기도를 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신이 당한 고난으로 인해서 불평을 토로하고 호소하는 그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읽어가다 보면 욥이 올리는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너무 무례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격식을 차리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당한 고난으로 인한 자신의 괴로운 마음과 심정을 하나님 앞에 구구절절히 토로하고 있는 이 호소의 내용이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보면서 오늘 말씀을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어가다 보면 각 구절마다 주께서, 주의라는 이 단어가 쓰여져 있고요. 자신이 호소하는 대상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원어의 내용으로 들여다 살펴보게 되면 주께서, 주의라고 하는 이 단어가 2인칭인 당신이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습니다. 당신이라는 표현을 넣어 욥의 토로와 호소를 하고 있는 그 부분들을 보면 조금은 무례하고 불경건한 고백들이 아닌가 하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지만, 더불어 생각해 본다면 그동안 자신이 살아왔던 믿음의 삶에 대한 확신과 누구보다 자신을 더 잘 아시고 자신을 창조하신 자에 대한 괴로움의 호소가 토로하고 있는 이 10장에 토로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고난을 경험하는 성도들의 기도의 모습이 이 욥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토로하며 괴로움 가운데 호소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렇다면 우리의 이러한 기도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가를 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이 욥의 기도는 자신의 믿음의 삶에 대한 확신의 호소입니다. 4절부터 7절의 말씀을 보면 자신의 삶이 악하게 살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원어로 이제 이 말씀들을 쭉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당신께 육신의 눈이 있습니까? 사람이 보는 것처럼 당신께서도 보십니까? 당신의 날들이 어찌 인간의 날들과 같으며 당신의 연수들이 어찌 사람의 날들과 같겠습니까? 당신은 제가 악하지 않다는 것과 당신의 손에서 구할 자가 없다는 것을 아시는데도 참으로 당신께서 제 죄악을 찾으시며 들추어 내십니다. 라는 표현으로 이것이 이제 원어적인 내용으로 이렇게 지금 이 말씀이 풀어지고 있습니다. 이 욥의 호소를 보면 자신이 겪고 있는 이 큰 고난은 죄에 대한 인과응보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을 겪고 있는 것에 대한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즉 엘리바스나 소발이나 빌닷이나 주변의 자신의 친구들이 너의 지금 겪고 있는 재앙과 이 고난은 너의 죄로 말미암은 인과응보다 라고 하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심정을 구구절절히 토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눈, 육신의 눈으로 보십니까? 사람의 눈처럼 당신께서도 보십니까? 라고 하는 이 호소는 주변의 친구들이 다 그렇게 육신의 눈으로 죄로 인해서 내가 이 재앙을 만났다, 고난을 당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도 그렇게 저를 보고 계시는 것입니까? 이러한 호소의 고백에서는 하나님이 내가 믿음으로 살았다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그 자신이 확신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지금 하나님 앞에 외치고 있는 호소와 토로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악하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는데도 자신의 죄악을 찾으시려 하는지에 대한 외침, 또한 자신의 주변 친구들은 욥의 죄로 인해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도 그 사람들의 눈처럼 바라보시는지에 대한 원망 어린 호소가 이러한 그 욥의 토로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주변 친구들은 육신의 시각으로 그렇게 바라볼지라도 자신의 삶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행하시는 것에 대한 괴로움을, 정말 답답함을, 속상함을, 어떤 불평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정직하게 살지 못했다면 과연 이러한 호소들이 또한 이런 그 토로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그런 것을 근거로 해서 이 욥의 4절부터 7절까지 나와 있는 이 욥의 외침은 자신의 믿음의 삶의 정당성을 외치는 호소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둘째로 이 욥의 호소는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토로하는 호소의 내용입니다. 8절부터 13절까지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고백인데요. 8절부터 10절까지는 자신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에 대한 고백과 11절부터 13절까지의 내용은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역사와 은혜에 대한 고백입니다. 이러한 고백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인지, 또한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역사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한 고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주권, 섭리 역사에 대한 인정의 호소와 그 고백임과 더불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역사가 자신이 겪고 있는 이 재앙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라는 고백이자 호소라는 거죠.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불만과 불평을 토로하고 그런 괴로움을 호소하지만 또 그 가운데도 창조주 하나님만이 이런 재앙 가운데 긍휼의 은혜로 벗어나게 해주실 수 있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호소가 이 가운데 또 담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 욥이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는 이 호소는 평안을 바라는 호소입니다. 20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나를 내버려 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자신의 괴로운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것으로, 이 고백은 내 마음대로 하여 인간의 괴로움에서 벗어나 인간적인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싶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이 재난의 폭풍이 그쳐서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하나님 안에 누릴 평안과 기쁨으로 나아가고 싶다라고 하는 이 자신의 심정, 이 괴로움 가운데 외치고 있는 부르짖음의 토로이자 호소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괴로움이나 재앙이나 또한 고난을 당할 때에 원망하며 불평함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부정하는 모습들까지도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찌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을 쏟아내며 기도할 수 있는가라고 할 수 있지만, 욥의 고백과 이 외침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에 대한 기도가 아니라 자신이 겪고 있는 이 재앙과 고난의 현실 가운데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또한 누구보다 자신을 더 잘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이심을, 다른 사람들은 자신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모르고 그냥 그 사회 통념적으로 종교적으로 바라보는 그 관점 가운데 자신을 판단하고 평가하지만, 누구보다 더 자신을 잘 알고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잘 아는 이 하나님, 이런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인하는 데서 오는 호소이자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난이나 역경이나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하면서 욥처럼 불평과 괴로움의 호소일지라도 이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바라보는 호소가 되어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심으로 그 가운데 축복을 누리며 승리하며 성공하는 인생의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고난과 역경을 만날 수는 없지만 이 속에서 괴로움의 마음들이 또한 하나님 고통의 모습들이 있을지라도 그 호소들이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의 호소일지라도 주님, 그 가운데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기대하는 고 바라는 마음 가운데서 우리가 이 가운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긍휼을 소망하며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이 고백으로 인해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얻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축복과 승리하며 성공을 이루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감사드리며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